이제 그 파동광학 부분을 이제 할 건데, 파동의 광학의 제일 큰 그 내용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 1번으로 찍어 놓은 간섭, 그 다음 2번으로 찍어 놓은 회절, 그 다음 3번을 여기에 사실은 지금 중요 내용으로 이제 거론해 놓지는 않았는데, 여기 레이저 광학 쪽에 들어가 있는 요거 3번, 요거 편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편광, 요거 3번이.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제가 얘기해 드리지만 파동광학의 제일 중요한 거는 간섭, 회절, 편광. 요 세 가지 요소다. 세 가지 요소인데, 간섭과 회절은 대학교 한 2년 차 정도 수준에서, 그리고 일반 물리학, 또 그리고 고등학교 교과서까지 해서 다 언급이 됩니다. 근데 편광 현상은 대학교 한 3학년 이상이 아니면은 접근해서 나오지 않는 현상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전자기파 자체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광역으로 지금 해석을 하겠습니다. 뭐냐면 빛이라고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거, 어저께 그저께부터 시작해서 우리 끝날 때까지 5일간 계속 배우는 빛이라는 모든 용어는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하나는 그냥 여러분들이 쓸 때 빛 하면은 눈에 보이는 빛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가시광, 눈에 보이는 영역대. 파장을 얘기하면은 한 380 나노미터부터 한 700 나노미터 사이에, 그 사이에 형성되어 있는 가시광을 얘기하고, 근데 또 혹자는 그냥 빛 하면은 무슨 의미를 얘기하냐 그러면 전자기파 스펙트럼의 X선 때부터 저 밑에 밀리미터파까지 다 커버하는 모든 전자기파 스펙트럼을 우리는 빛이라고 정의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두 가지가 혼용되고 있으니까 적절히 저는 맞춰서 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주로 전자기파 전체에 대한 얘기를 대상으로 삼습니다. 전자기파 전체를. 아마 어저께 그 기하광학 배우시면서 그 측광학 쪽 photometry, radiometry 아마 한두 페이지 배우셨을 거예요. 그 광 재는 거에 대해서 배웠는데, 우리가 그 대상체를 보면은 빛을 발생시키는 시스템이 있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전자기파를 발생시키는 소스가 있고, 그 다음 그 소스를 측정하고자 하는 또는 이용하고자 하는 최종 타겟까지 끌고 가야 되는데, 그 끌고 가는 중간에 딜리버리 시스템, 전달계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원하는 신호를 갖다가 측정하는 검출부가 있어야 돼요. 항상 3자가 이루어져야지 하나의 측정 시스템 또는 응용계의 전체 골격을 우리가 구성한다. 이건 상식적인 얘기니까요. 근데 통상적으로 <clears throat> 여기서 이것 때문에 항상 또 말썽이네. 이게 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어제하고 그저께 배운 그 기하광학 얘기는 주로 뭐냐면은 주로 이게 계속 문제네요. 네. 기하광학 얘기는 주로 타겟이 어디에 우리가 포커스가 돼 있냐면은 전달계, delivery system입니다. 그러니까 광을 소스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검출기까지 보내는 그 중간 과정의 가교 역할을 하는 모든 것에 대한 내용을 우리는 주로 기하광학이 그 주 타겟으로 삼고 있다. 근데 기하광학에서 유일하게 검출기 쪽의 문제를 취급하고 있는 것이 아까 얘기한 그 photometry 쪽입니다. Photometry 쪽. 그러니까 photometry라는 것은 뭐 아직 뭐 지금 워밍업이니까 제가 조금 말씀드리면은 사실 뭐 제가 건드릴 영역은 아닌데 사람 눈과 똑같은 detector를 놓고 측정하겠다. 개념이 그겁니다. 사람 눈과 똑같은 성능을 갖는 detector로 측정했을 때 결과치가 어떻게 나올까? 그거를 보는 것이 photometry입니다. 그래서 단위가 루멘 아니면 럭스, 자, 이런 단위를 쓰는데 우리가 사진이나 이런 거 측정하다 보면은 그 사진사들이 그 사람 이렇게 사진 찍다가 말고 이렇게 카메라 놓고 사람 얼굴 가까이 와가지고 이렇게 재는 게 있는데 그게 조도계라 그래요. 조도계인데 단위가 뭐냐면 럭스메타예요. 근데 럭스메타가 왜 그러냐면 그 럭스메타의 그 의미는 사람 눈으로 보는 그 파장 영역대의 그 response, spectral responsivity를 그대로 가지고 detector로 만들어서 광량의 세기가 어떻게 되느냐, 그걸 갖다가 우리 계측을 하는 겁니다. 근데 왜냐하면 사진을 찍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서 나온 결과는 최종적으로 누가 보냐면 인간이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간 눈으로 봤을 때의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이냐. 밝은 데는 밝고 어두운 데는 어둡다라고 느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380에서부터 780대, 그러니까 국제적으로는 정의가 돼 있어요. 380 나노미터부터 780 나노미터 사이의 스펙트럼대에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눈의 민감도. 그리고 어디냐면 550이 제일 높아요. 550을 기준으로 해서 종 상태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380 근방에서는 거의 제로, 그 다음 780 근방에서 거의 제로. 그래서 이런 식의 그 민감도를 가진 커브를 가지고 매칭시켜서 우리가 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그 photometry의 어떤 기본이고, 그것을 측정하도록 만들어 놓은 검출기가 photometer입니다. 근데 모든 검출기의 결론의 끝은 뭐냐면, 결론의 끝은 반도체 소자죠. 반도체 소자밖에 없어요. 뭐 굳이 얘기하자 그러면. 그러니까 PN 다이오드 junction에 의해서 만들어진 PN 다이오드가 검출기의 시작이면서 끝이에요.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우리가 그 유명한 지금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CCD. CCD도 픽셀 하나가 전부 다 뭐냐면 PN 정션이에요. PN 다이오드예요. PN 다이오드. PN 다이오드를 결국 시리즈로 그냥 엮어놓은 거지 뭐 별거 아닙니다. 그 다음 또 우리가 지금 많이 하고 있는 태양전지. 태양전지도 결국 PN 다이오드예요. 그러니까 뭐 달리 뭐 설명할 건 없습니다. 그래서 detector의 끝은 하여튼 반도체 소자는 PN 다이오드인데 앞에다가 필터를 만들어 가지고 앞에다가 유리 타입으로 되어 있는 필터를 만들어서 이 필터가 특색이 어떻게 되냐면 550 나노에서는 투과를 무지하게 잘하고 380은 잘 안 하고 780은 잘 안 하고, 그래서 파장대별 투과 그 커브를 쫙 그려보면은 인간 눈이 가지고 있는 민감도 커브하고 똑같이 만들어서 앞에다가 장착을 해서 그렇게 들어오도록 해가지고 그렇게 통과한 빛을 플랫, 그 파장 영역에서의 반응도가 플랫으로 되어 있는 그 검출기를 뒤에 붙여서 두 개 조합으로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photometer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photometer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측정하는 영역을 유일하게 기하광학 쪽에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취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파동광학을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파동광학도 마찬가지로 기하광학과 유사하게 전달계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달계에 대한 그 아까 트랜스퍼하는 그 과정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있다 그랬는데 그 과정에 한 3분의 2 정도를 우리가 할애를 하고, 그러니까 간섭과 회절은 대부분이 다 그 전달 과정에 들어가는 그 현상을 제가 다 논하는 겁니다. 편광도 그렇고요. 그 다음 한 3분의 1 정도가 뭐냐면은 검출 쪽에 관련된 얘기를 3분의 1 정도 해요. 그래서 검출 가지고 이용하는 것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holography 같은 그런 어떤 광정보 처리, 영상 처리, 뭐 광섬유, 광학 이런 쪽이 이제 일부 이제 들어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그 레이저 광학 쪽에서 이제 배우는 게 그 전달계를 빼놓으면 이제 양쪽 두 개가 남죠. 광원과 검출계. 그래서 레이저 광학이 요 두 부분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강의는 레이저 시간 관계상 그게 이제 레이저 광학이 하루밖에 할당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기억에 그 레이저가 아마 집중적으로 한 8, 90%가 집중화돼 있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사실은 이 교재 내용을 보시면은 교재 내용은 레이저만 취급하지 않습니다. 레이저만 취급하는 게 아니라 모든 광원에 대한 얘기를 거의 다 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검출기 쪽도 모든 검출기를 소량이나마 하나씩 하나씩 다 건드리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뭐 thermocouple도 건드리고 있고, PM tube, 뭐 태양전지, 뭐 다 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큰 분야 셋 중에서 마지막 날 하고 있는 그 레이저광학의 소스에 대한 얘기, 검출기에 대한 얘기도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시면은 그 세 분야를 결합시키면은 전부 일맥 상통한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하고 요거 두 분야의 차이점만 제가 말하고 이제 본론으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기하광학과 파동광학의 차이는 뭐냐?